본리죽전 프리미엄 라인의 정점
달서푸르지오시그니처.
845A 타입 유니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845A 타입은 주거형 오피스텔인데요. 평면도부터 아파트와 크게 다르지 않다는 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164실을 분양하는 845A 타입은 실 3개, 욕실 2개, 주방, 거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내부는 그레이톤의 세련된 분위기로 꾸며져 있고요.
또 오피스텔은 또 어떤 매력이 숨겨져 있는지 무척 궁금하거든요.
네.
들어가기 전에 약간의 스포 가능합니까?
제가 그럼 특별히 이거 하나만 말씀을 드릴게요.
네네.
바로 유니트계의 트랜스포머다 할 수 있어요.
그럼 뭐 벨소리가 옵티머스 프라임 뭐 이러는 거 아니죠?
정성호 씨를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스포긴 한데요. <laughs> 얼른 들어가서 알려드릴게요.
이거 궁금하네요. 네.
들어가 보시죠.
와, 진짜 고급스럽다.
네.
와, 정말 단정하고 되게, 어머, 이거 고가의 의류관리 기기 아닌가요?
네, 맞습니다.
오! 야, 진짜 정말 럭셔리하다, 럭셔리해요.
너무 럭셔리하죠?
와. 네네네.
<laughs> 자, 이렇게 오피스텔 타입에는 현관 안에 클린 존이 마련됩니다.
깜짝 놀랐어요. 네네네.
덕분에 현관의 세련된 분위기가 더욱 살아나고 수납장 옆에 의류관리기 설치를 선택하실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위생적인 의류관리와 실내 관리가 가능해집니다.
사실 뭐 미세먼지 빼놓을 수 없잖아요. 봄이든 뭐 요즘 가을이든 뭐 날짜나 뭐 달에 관계없이 그렇게 외출했다가 들어오면 그걸 안까지 들어가는데 조금 불편하기도 했거든요.
맞아요.
근데 들어가기 전에 현관에서 바로 벗어서 관리를 들어가고, 거기 아까 봤던 그 빌트인 에어브러쉬만 있으면 돼.
그랬죠.
있다.
맞습니다. 바로 이곳에 있는데요.
와.
온 가족의 신발을 정리정돈할 수 있는 이 큼직한 신발장 안에 말씀해주신 이 에어브러쉬, 빌트인 에어브러쉬가 있습니다.
네.
옷에 묻은 먼지를 제거하고 현관 청소까지 가능합니다.
요즘은 이제 실내에서 머무는 시간이 굉장히 길잖아요.
네.
근데 깨끗한 실내 환경이 그렇게 소중하고 중요한데 딱 맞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딱 맞는 아이템들을 이렇게 푸르지오가 준비를 해뒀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조명 일괄소등, 쿡탑 열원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방범 설정이 가능한 스마트 일괄 제어 스위치가 있어 바쁜 아침, 빠른 외출에도 도움을 드립니다. 이제 욕실로 이동해 볼게요.
아, 빨리 가보고 싶네요. 와, 진짜 저 반신욕 되게 좋아하는데 욕조도 있고 이런 욕실 있으면 정말 자랑하고 싶겠어요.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랑을 하고 싶을 만큼 멋스러운 욕실입니다. 측면 수납형 욕조가 있어 매일매일 하루의 피로를 풀 수 있고 넓은 슬라이딩장에는 안전바가 있어서 추락 위험 없이 욕실용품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 또 바닥에는 안락한 욕실 환경을 선사하는 욕실 바닥 난방까지 적용이 됩니다.
야.
그럼 이제 실 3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네.
야, 오, 창도 큼지막하고, 야, 방이 여유가 좀 있네요.
네, 그렇습니다. 늘 좋은 꿈을 꿀 것 같고 또 학업이나 업무의 집중도도 올라갈 것만 같은 그런 공간입니다.
네네네. 야, 이게 창이 크니까 일단 쾌적한 게 느껴져요.
네, 늘 쾌적함이 유지될 것 같은데요.
응.
그럼 이어서 실 2도 한번 확인해 볼까요?
네네네.
바로 이곳에 트랜스포머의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네네.
<laughs>
여기에 무슨 트랜스포머가 있어요. 아, 빨리 빨리 알려줘요. 아, 뭐예요, 그게.
제가 열어드릴게요.
네네.
짠! 여기가 원래는 기본형으로 선택을 하시면 실 2로 꾸며지는 공간인데요.
네네.
지금 어떤가요?
아, 실이 드레스룸으로 변한 거군요.
네, 변신을 한 공간입니다.
야,
이렇게 실 2, 3 수납 특화 옵션을 통해 실 2는 넓은 공간 전체에 옷 수납이 가능하고 실 3 한 면은 대형 붙박이장으로 꾸며 오피스텔에 부족한 수납을 보완했습니다.
야, 신기하다.
또 실 2, 3을 통합하여 더욱 넓은 방으로 활용을 하시면서 대형 붙박이장을 통해 수납을 보완하실 수도 있습니다.
야, 야,
너무 예쁘죠?
야, 이게 아기자기하고 그런 게 요리를 하고 싶어지는 부엌이에요.
네, 요리를 부르는 주방입니다.
네네.
기역자 구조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요. 상판과 벽을 엔지니어드 스톤으로 마감해 견고한 내구성은 물론이고 고급스러운 분위기까지 더했습니다. 또 조명 특화 옵션을 통해 집안 곳곳에 조명의 이 디테일을 더한 모습 보이시나요?
야, 저는 이 조명 특화 요거는 정말 탐나요. 왜냐면 인테리어 해보신 분들, 집 이사하면서 꾸며보신 분들은 알거든요.
네.
이게 발품 팔아서 이 조명 그 소품 이거 고르는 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맞아요.
근데 자기가 선택을 해서 집을 꾸밀 수 있는 이 조명 특화, 요건 정말 good idea.
푸르지오가 편리함은 바로 전달을 해드리죠. 또 주방 살림을 편리하게 도울 가전도 소개를 해드릴게요. 가스, 하이라이트, 인덕션 등 선호도에 따라 선택하는 전기 쿡탑, 오븐, 그릴, 전자레인지 기능이 통합된 전기 오븐, 냉동, 냉장, 김치 냉장고로 구성된 오브제 컬렉션 냉장고 패키지, 바쁜 주방 살림을 돕는 빌트인 식기세척기, 그리고 센서가 있어 발의 움직임만으로 물을 절약하는 센서식 절수기 싱크 수전이 제공됩니다. 또 주방의 안쪽에는 세탁기를 두고 세탁실로 이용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야, 아니 뭐 안 갖춰진 게 없네.
네, 이제 앞으로 한번 가보실까요?
네. 와, 야, 그냥 아늑해 보이는 거실.
네.
근데 야, 이거 우물 천장이 눈에 확 들어오네요. 이게 천장이 더 개방적으로 높아 보이는.
그렇죠.
그리고 또 벽에 야, 이 타일이 큰 아트 월.
네, 다 잘 아시네요.
야.
<laughs> 자, 이렇게 큼직한 타일 아트 월까지 시원시원해 보이죠.
네네네네.
또 바닥 또한 주방과 함께 타일로 마감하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네. 또 있습니다.
네?
저 뒤에 있는 건데요. 이 월 패드 보이십니까? 이거 하나로 다양한 기능을 다 컨트롤할 수 있어요. 스마트하게.
네, 스마트의 대명사 바로 월 패드입니다. IoT 홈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조명 제어, 난방 제어, 쿡탑 열원 차단, 세대 현관 방문객 확인 및 문 열림, 원격 검침, 엘리베이터 호출까지 가능해서 일상을 더욱 스마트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에어컨도요. 천장에 깔끔하게 아시죠? 네. 안으로 딱 들어가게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다는 거. 아.
이제 모두 다 발견한다는 생각이 <laughs> 드는데요. 공간 활용에 효율적인 시스템 에어컨과 실내 환기와 공기 청정을 한 번에 관리하는 시스템 청정 환기를 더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실일로 이동해 볼게요.
네. 야, 이건 뭐 신혼부부들이 엄청 좋아하겠는데요?
네, 엄청 아기자기한 이 공간에 깨가 쏟아질 것 같은 곳이죠. 언제나 편안한 분위기를 즐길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한편에는 파우더장이 있어 스킨케어 용품을 두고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도 있어요.
아, 그리고 또 보이시죠? 여기저기 수납량이 짱짱합니다. 그리고 또 <laughs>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또 이렇게 바로 나오자마자 욕실이 바로 앞에 있어서 바로 나와서 샤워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아, 그걸 캐치하시네요. <laughs> 맞아요. 참 스마트한 동선 참 좋은 것 같은데요. 내부를 보시면 샤워 부스가 있어 욕실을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고 세정 건조 기능이 포함되어 이 위생적인 전자비데가 제공됩니다. 바닥에는 쾌적한 욕실 환경을 선사할 바닥 난방 또한 적용이 됩니다.
이야.
845A 타입을 모두 둘러봤는데요. 주거용 오피스텔을 보신 소감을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저요?
네.
그런데 말입니다. 이 푸르지오는 왜 이렇게 집을 잘 만드는 걸까요? 1인도 아니고 2인도 아니고 3, 4인이 충분히 살 수 있는 주거용 오피스텔 있습니다.
와, 저 오늘 게스트가 도대체 몇 분이신지 <laughs> 모르겠어요. 지금은 잠깐 김상중 씨가 이렇게 또 오신 모습이었는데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와,
오늘은 정말 소중한 정보를 그리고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를 전해드렸다는 점에서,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집 구경 잘하고 갑니다.
너무 뿌듯하고요. 또 끝까지 이런 재미를 선사해주는 모습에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에 또 함께 유니트 투어를 하게 되는 날 저 손꼽아 기다릴 것 같은데요. 여러분께서도 더욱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홈페이지를 통해 확인해 주시고요. 저희는 그럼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